우리의 약함, 그리스도의 강함이라는 제목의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주 특히 어저께 참 많이 더우셨죠? 제가 여러분께 말씀 본문의 내용을 전하기 전에 제가 경험했던 한 가지 에피소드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어저께 제가 버스를 타고 시내로 가고 있었습니다. 나름대로 생각에 잠겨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소녀가 정류소에서 버스의 앞쪽으로 탔어요. 걸음걸이도 약간 이상했고 눈빛도 흐릿했고 누가 봐도 장애가 있는 소녀였습니다. 그 소녀는 앞으로 버스를 타더니 문에 딱 서서 문이 닫히지 못하게 서서 움직이지도 않고 있었습니다. 좀 이상했습니다. 왜 저러고 있나? 약간 생각이 모자라서 그런가? 라고 저는 그렇게 여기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이유를 알았습니다. 잠시 뒤에 약간 몸이 불편하신 그 장애를 앓고 있는 소녀의 어머니가 뒤따라 버스를 탔던 것입니다. 비록 장애가 있고 지능이 조금 떨어지지만 어머니를 태우기 위해서, 어머니는 몸이 불편한 상태고 태우기 위해서 그 소녀는 문에 서서 문을 잡고 있었던 거죠. 어머니가 함께 탔습니다. 그러자 아주 큰 소리로 저기 뒤에 있는 사람까지 들리게 기사분에게 Danke라고 말하고 자리로 갔습니다. 어머니가 기특하다고 머리도 쓰다듬어 주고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여기 버스를 타보셨겠지만 마주 앉게 돼 있지 않습니까? 이 자리 두 자리가 비어 있었습니다. 순방향은 아주 예쁘게 생긴 초등학교 1학년쯤 돼 보이는 여자아이가 타고 있었고 그 옆에 엄마가 있었고 역방향의 자리가 두 개가 비어서 그쪽으로 들어가서 이제 앉은 거죠. 근데 들어가면서 또 한 번 이 장애를 앓고 있는 소녀, 제가 볼 때는 한 17살, 18살쯤 돼 보였거든요. 그런데 그 아주 꼬마 여자아이와 그 어머니를 향해서 또 한 번 크게 Danke라고 하고 들어가서 앉았습니다. 그러자 옆에 좀 몸이 불편하신 어머니가 그 장애를 앓고 있는 자기 딸에게 머리도 쓰다듬어주고 무릎도 툭툭 쳐주고 그렇게 위로하며 사랑을 표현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광경을 누가 지켜보고 있었냐면 맞은편에 있던 여자아이, 초등학교 한 1학년 되는 여자아이, 예쁘게 모자도 쓰고 아마 어머니랑 소풍을 가던 길이었던 것 같아요. 놀래가지고 쳐다보고 있었어요. 약간 무서워하는 표정으로. 그러자 그 여자의 어머니가 뭐라고 뭐라고 귓속말로 설명을 합니다. 아마 안심해라, 괜찮다, 뭐 이런 얘기였겠죠.
근데 그 광경을 지켜보고 있던 이 장애를 앓고 있는 소녀의 어머니, 좀 몸이 불편하신 분이죠. 그분이 갖고 있던 부채를 꺼내가지고 그 두려워하고 약간 무서워하는 여자애에게 부채질을 해주더라고요. 덥지? 이러면서 시원하지? 이러면서 웃으면서. 그러자 그 여자애가 미소를 지으면서 환하게 웃더라고요. 그리고는 그 여자애가 Danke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들려드리고 싶었던 이 에피소드는 제 나름대로 제목을 붙였습니다. 두 모녀와 세 번의 Danke. 저는 그 짧은 순간 한 1분 정도 됐을까요? 1분, 2분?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저 나름대로 너무 더웠고 그리고 다른 생각에 빠져있던 그 순간에 그 모습을 보면서 어떤 마음을 가졌냐면 미소를 지을 수밖에 없었고요. 그리고 그 더운 여름이었지만 시원한 계곡에 몸을 담근 것 같은 청량함이 제 마음속에 스며들어왔습니다. 제가 보기에 또 우리가 보기에 약하고 가진 것 없고 남에게 줄 것 없어 보이는 장애를 가진 그 연약한 소녀, 그 소녀가 저에게 보여준 모습, 그 소녀가 그 버스에 타고 있는 사람들에게 보여준 모습은 너무나 강하고 아름다운 모습이었습니다. 그 소녀의 어머니가 보여준 내면의 힘은 매우 강하고 아름다웠습니다. 또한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던 작은 꼬마아이가 자기의 마음의 두려움을 걷고 미소 지으며 Danke라고 얘기했던 그 모습 또한 아름답고 강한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그 짧은 시간에 그것을 경험하면서 왠지 제 삶을 뒤돌아보면서 참으로 강한 것이 무엇인가, 아름다운 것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사실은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묵상을 하면서 그 버스를 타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에피소드를 제가 경험한 거죠. 오늘 우리의 제목이 강함과 우리의 약함과 그리스도의 강함인데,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강한 분들이십니까? 아니면 약한 분들이십니까? 어떤 면은 약하고 어떤 면은 강하고 이러시겠죠. 저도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강한 사람이 되고 싶으십니까? 아니면 약한 사람이 되고 싶으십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의 강함과 잘남과 뛰어남을 자랑하고 싶으신 분들이십니까? 아니면 내 약함과 내 무지함과 연약함을 자랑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십니까? 사도 바울은 얘기합니다. 나는 나의 약한 것을 더욱 기쁘게 자랑합니다. 나는 나의 약한 것을 더욱 기쁘게 자랑합니다. 왜냐하면 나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 위에 머물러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합니다. 나는 나의 약한 것을 자랑합니다. 왜냐하면 그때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가장 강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 고린도후서 12장 10절의 말씀, 그러므로 나는 약할 때나 모욕을 받을 때나 궁핍하게 될 때나 핍박을 받을 때나 어려움이 있을 때에 그리스도를 위해 기뻐합니다. 왜냐하면 나는 약할 그때에 강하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별로 자랑할 게 없었으니까 그렇게 말씀하셨겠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사도 바울은 친절하게 11장과 12장에 본인이 얼마나 잘난 사람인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나는 유대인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종족을 자랑하지 말란 얘기죠. 나는 그리스도의 뛰어난 일꾼입니다. 내가 제일 능력 있다고 우쭐대지 말란 얘기죠. 나는 그 누구보다 더 많이 수고했습니다. 나만큼 수고한 사람이 없으니 다들 입 다무시오 라고 말하지 말란 말입니다. 감옥에도 더 많이 갇혔고 셀 수 없을 정도로 매를 맞았고 죽을 고비도 여러 번 넘겼습니다. 배가 침몰한 적도 있습니다. 강도를 당한 적도 있었습니다. 배고픔, 갈증, 추위 때문에 너무 힘들었습니다. 감옥에 갇힐 뻔했지만 가까스로 탈출했습니다. 하지만 결코 이 모든 순간에, 어려운 순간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교회를 섬기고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하는 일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사도 바울은 자신에 대해서 얘기하였습니다. 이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을 감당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는 제가 많이 부끄럽습니다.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내세울 게 없다는, 사도 바울의 위대함 앞에서 참 내가 내세울 게 없다는 그런 생각을 하지 않을까, 그런 마음이 듭니다. 그야말로 실력과 경험을 완비한 이론과 실제에 있어서 타의 추종을 불허하며 열정과 냉철한 이성의 소유자 사도 바울, 그 모습이 그의 말씀 속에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사도 바울은 자신의 잘남을 드러내기 위해서 영웅이 되려고 이렇게 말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영웅 대접을 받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잘난 것을 많이 얘기합니다. 사람들이 알아주고 세워주면 좋아하니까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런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12장부터 나오는 말씀을 보시면 사도 바울은 남들이 경험하지 못했던 아주 신비로운 경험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1장 이하에 보시게 되면 환상, 계시 이런 부분을 얘기하고 있거든요. 1장, 12장 2절에 보게 되면 세 번째 하늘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데 낙원, 곧 파라다이스에서의 경험을 말하고 있죠. 구체적으로 밝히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하지만 그런 경험을 했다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조금 난감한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사도 바울은 자신의 환상이나 계시나 방언 같은 것을 극도로 자제했던 인물 중에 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12장 2절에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은 자신의 경험을 말합니다. 근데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여러분 한번 성경을 보시면요, 이 경험을 말하면서 3인칭으로 표현합니다. 어떤 이가 그런 경험을 하였다.
어떤 이가 세 번째 하늘을 경험하였다. 본인 자신을 3인칭으로 놓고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아주 흥미로운 표현이거든요. 어떤 사람이 이런 이런 경험을 했는데 그 사람이 세 번째 하늘에 가서 파라다이스를 경험했더라. 그런데 이런 내용을 쭉 말하면서 2절, 3절 말미를 보십시오. 뭐라고 했냐면, 그런데 나는 알지 못하겠다. 하나님은 아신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런 경험을 하긴 했지만 나는 그것을 다 알 수가 없다. 하나님께서 아신다. 3절도 똑같이 말하고 있거든요. 말미에 보면 나는 알지 못한다. 하지만 하나님은 아신다. 나 자신에 대해서는 3인칭으로 말하고 난 다음에 나 자신에 대해서는 나는 약한 것들 외에는 자랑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저는 이 사도 바울의 고백 속에 사도 바울의 위대한 신앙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도 바울은 정말 자랑할 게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경험도 엄청 많았습니다. 신비로운 경험, 하나님을 향한 개인적인 경험들이 풍부한 사람이었지만 그는 약한 것들 외에는 자랑하지 않겠다고 그렇게 고린도 교회 교인들을 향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7절 이하에 보십시오. 자신의 몸의 질병을 낫게 해달라고 간청했는데 하나님께서는 내 은혜가 너에게 족하다. 나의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해진다 라고 말씀하셨다고 고백합니다. 사도 바울은 기적을 행했습니다. 병을 낫게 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질병을 낫게 해달라고 간구하였으나 하나님께서 그것을 들어주지 않았다는 거죠. 그리고는 내 은혜가 너에게 족하다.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해진다 라고 응답을 받은 것입니다. 그리고는 더 이상 거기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기도하지 않은 것처럼 보입니다. 바울이 자신의 고난과 아픔이 가득한 삶의 여정을 말하고 여전히 질병 속에 있고 여전히 고통 속에 있고 여전히 나약해 보이는 자신의 모습을 왜 이렇게 고린도 교인들에게 나누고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삶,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 속에서 느끼는 기쁨이 크기 때문입니다. 주님으로 인해서 경험했던 놀라운 축복의 경험들이 사도 바울에게는 충만했기 때문에 자신의 약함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나는 약합니다. 나약합니다. 나는 아직 질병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너무나 괴로운 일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강하시고 이 약함을 통해서 역사하셨기에 나의 약함을 저는 자랑합니다. 왜? 이 약함 위에 주님의 역사가 꽃피었기 때문입니다. 주님보다 큰 분이 없다는 것이죠. 바울의 온 관심과 목표는 그리스도 주님께 있었습니다.
우리의 삶 한가운데 일어나는 하나님의 역사를 바울은 힘주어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비록 부족하다고 해도, 우리가 나약함에도 불구하고 암울한 현실이 우리 앞에 놓여 있다고 해도 은총을 베푸셔서 오히려 그 힘든 현실과 괴로운 상황과 부족한 우리의 모습들을 통해서 놀라운 일을 해가실 하나님을 찬미하자. 그 하나님을 사모하자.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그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말도 안 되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끊임없이 신뢰하고 끊임없이 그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을 바랬던 우리의 위대한 믿음의 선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있고 하나님의 은총을 누리고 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종족을 자랑하는, 우리의 민족을 자랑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지 맙시다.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잘못임을 바울처럼 말해주어야 합니다. 내가 제일 능력이 있다고 생각하고 다른 사람들을 업신여기는 그런 사람이 되지 맙시다. 나만큼 수고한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라고 자랑하는 사람이 되지 맙시다. 나만큼 희생한 사람이 있으면 내가 인정해주지 라고 말하는 사람이 되지 맙시다. 나만큼 온갖 모욕을 참은 사람이 또 어디 있냐며 그렇게 자랑하지 맙시다. 내가 일을 너무 피곤하게, 주의 일을 너무 피곤하게 해서 건강을 상하면서 일하고 있다. 그런 사람이 주위에 어디 있냐고 그런 마음을 품지 맙시다. 죽을 고비를 여러 번 넘기며 자신의 일을 감당했던 바울 앞에서 참 부끄러운 일입니다. 그리고 어려운 현실 가운데에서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는 함께 사모해 갑시다. 나약해도 그 나약함을 통해서 충분히 큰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함께 찬미합시다. 주의 은혜가 우리에게 족함을 알고 우리의 마음 깊숙한 곳으로부터 우러나오는 참된 감사를 회복하며 그 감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역을 힘있게 감당해 나갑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가 알지 못했던 놀라운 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가 정말 감당할 수 없을 만큼의 큰 축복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지치는 일상과 사람들에게 받은 상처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여러분, 오늘 바울의 삶을 통해 그의 믿음을 여러분의 믿음으로 삼으시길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스스로를 보시기에, 여러분이 다른 사람들을 바라보기에 참 약하고 모자란 게 많다고 하더라도 그 약함과 모자람을 뚫고 역사하시는 그리스도의 강함을 사모하고 그 강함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가지시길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그 어려운 상황이, 여러분의 그 나약함이, 여러분의 그 억울함이, 여러분의 그 희생과 여러분의 그 괴로움이 바로 하나님께서 당신의 역사를 놀랍게 이루어 가시는 밑거름이 되시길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이 약할 때, 어렵고 힘들 때, 바로 그때 그리스도께서 역사하시는 순간임을 기억하십시오. 루터는 말했습니다. 우리의 힘이 다할 때 하나님의 힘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진다.
아멘.
우리의 힘이 다할 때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능력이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괴롭고 힘든 순간을 이겨내시고 그 믿음 속에 늘 주님의 강함을 사모하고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는 복된 여러분 되시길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다 함께 말씀 생각하시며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에 우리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는 주님의 귀한 일꾼들이 하나님의 은총 받아 누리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주위에 있는 말 못할 어려움과 아픔 속에 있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찾아가셔서 그들을 위로하시고 그들의 약함을 치유하시고 약함을 통해 놀라운 역사 이루어 가시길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의 평화와 대한민국, 오스트리아의 평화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한 자들이 하나님의 위로를 만날 수 있도록 교회들이 깨어서 그 일을 행할 수 있도록 여러분 또한 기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묵상의 기도 드리겠습니다.